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중국어 회화를 위한 네이티브 트레이닝 과정 십 주차입니다.
네, 그래서 오늘은 먹을 만큼만 갖고 와.
네.
얘는 돈을 있는 대로 다 써버려. 우리는 일한 만큼만 돈을 받아.
네.
자, 이처럼 두 가지 동작에 대해서 뭐뭐만큼만 뭐뭐 하다라고 얘기할 때 중국어로 자연스럽게 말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钓到之后，要大声的告诉宝贝是什么。宝贝在最快的时间之内把食材拿出来，然后我们今天钓多少就吃多少，钓到什么就吃什么。然后我们今天钓多少就吃多少，然后我们今天钓多少就吃多少，然后我们今天钓多少就吃多少。
这个短视频呢是《爸爸去哪儿》中村长给爸爸们分配任务时说的话。
그렇죠. 이러면서 이제 이 영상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오늘은 낚시한 만큼만 먹을 거야 라고 했죠.
네.
중국어로는 뭐라고 할까요?
我们今天钓多少就吃多少。这里钓多少就吃多少，用的就是동사 one多少就동사 two多少的表达方式，意思是뭐뭐만큼 뭐뭐하다。
음. 그렇죠. 이, 그래서 이 두 가지 동작에 대해서 뭐뭐만큼만 뭐뭐 하다 혹은 뭐뭐 한 대로 뭐뭐 하다라고 얘기할 때는 중국어로 동사 one 多少就동사 two 多少라고 합니다.
嗯嗯嗯，네。동사 one 多少就동사 two 多少。네。
자, 그러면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겠죠?
네。
吃自助餐要多拿点才能吃够本。
吃不完不浪费吗？能吃多少就拿多少。
그렇죠. 여기에서요, 吃够本이라고 하면 많이 먹어서 뽕을 뽑다라는 뜻이겠죠?
对，
그리고 먹을 만큼만 갖고 와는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?
能吃多少就拿多少，
그렇죠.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.
能吃多少就拿多少。
자, 그러면 퀴즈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嗯，哎，
얘는 돈을 있는 대로 다 써버려. 많이 줘도 늘 모자라.
他有多少就花多少，给再多都不够。
再多给他点生活费吧，那些不够他花的。
哎，他有多少就花多少，给再多都不够。
자, 여기에서요, 不够他花는 얘가 쓰기에 부족하다라는 뜻이겠죠?
对。
그럼 얘는 있는 대로 다 써버려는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?
他有多少就花多少，
그쵸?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.
他有多少就花多少。
매주 용감하게 작문에 참여해주시는 분에게 음료수 기프티콘을 드립니다.